오늘은 이 팔복 중에 세 번째 복인 온유한 사람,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온유라는 단어는 따뜻할 온자와 부드러울 유자를 합쳐서 만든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하다라는 느낌을 우리가 떠올릴 때는 뭔가 부드럽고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한 구십 년대쯤에 아주 큰 인기를 끈 이 커피 광고가 있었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얘기하는 것이 가슴이 따뜻한 사람과 만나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를 생각하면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누가 온유하다 이러면 뭐 싸우는 거 좋아하지 않고 져주는 것도 잘하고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그런 이미지를 많이 갖게 되는데요. 우리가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이 온유하다는 이 온유의 복이 과연 그 복인지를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사, 이 오 절 말씀에 나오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온유하다라는 뜻이 우리 한국말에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따뜻하고 부드러운 상태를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온유를 사실은 이 원래 성경에서 번역을 할 때 이 한국어에 마땅한 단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말씀을 번역해서 들어오죠. 원래 원문이 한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서양에 쓰던 이제 헬라어나 히브리어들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제 한국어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 단어가 이 원래 원문에 있는 단어가 한국말로 옮겨질 때 마땅한 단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성경을 번역하던 분들이 이 온유라는 단어를 선택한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이 원래 전해지는 이 뜻과 지금 우리가 만나는 온유라는 뜻이 조금 다른 느낌으로 들리게 됩니다. 원래 뜻은 무엇이냐면 그 여러분 야생마 아시죠? 이, 이 들판을 다니던 야생마를 조련사가 길들여서 길들여진 상태를 말하게 돼요. 이 온유라는 뜻은 뭐냐면 뭔가 야생적이고 거칠고 뭐 이렇게 살던 무언가가 이 야생적인 어떤 동물들이 사람의 조련을 거쳐서 이 길들여진 상태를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사람들이 온유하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뭐냐면 사람의 의지와 뜻이 있지만 우리의 어떤 의지와 감정과 뜻이 있지만 그것들을 굴복을 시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상태로 만드는 것을 온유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은 의지가 있죠. 어떤 바라는 것이 있지만 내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로 가는 것, 하나님이 바라는 상태로 길들여진 상태를 온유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온유하다는 말을 들었을 때는 아, 내 뜻과 의지가 있지만 하나님의 뜻에 의지에 맞춰가는 것이구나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했죠. 물건은 고쳐 쓰면 되는데 사람은 고쳐서 못 쓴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 인생을 살아갈 때 삶이 축적이 됩니다. 저도 뭐 이제 사십이, 이제 사십, 이제 곧 있으면 사십사 세 뭐 이렇게 되는데 이 나이가 점점 먹게 되면 자기 스타일이 있어요. 자기가 살아오는 성품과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하시면서 칠십, 팔십이 되시면 어떻습니까? 그동안 살아왔던 생활 방식이기 때문에 바꾸는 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생활 방식보다 더 어려운 게 성품이에요. 어려서부터 이게 서-, 형성된 성격은 잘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격을 바꾸거나 성격을 훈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 온유함은 훈련이 필요한 성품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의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의지가 있는데 이 의지를 누군가에게 굴복시키려면 이것은 훈련이 되지 않고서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팔복 중에 하나인 온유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도 포함이 되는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아주 중요하고 귀중한 이 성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문제가 한 가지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이 온유를 어떻게 훈련할 수 있을까요? 온유함 우리 삶에 어떻게 훈련하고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 온유함을 갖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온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낮아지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요즘 시대에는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워요, 사실은. 왜냐하면 낮아지는 게 뭐지? 뭐 이런 개념들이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은 이 개념이 조금 쉬웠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신분제가 있었습니다. 황제가 있었고요. 귀족이 있었고, 뭐 무사들도 있었고, 평민도 있고, 노비가 있었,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이 과거에는 계급이 분명했기 때문에 우리는 계급제 사회에서는 어떻게 사는지를 알고 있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왕으로 태어났다면 우리 마음대로 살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평민이라든가 노비로 태어나게 되었을 때는 우리의 의지보다는 위에서 내려주는 오더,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노비들이라든가 낮은 계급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본인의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죠. 심지어는 사는 것도, 지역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었고, 먹고 자고 쉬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낮아지는 것이죠. 근데 당시에 이제 이 계급사에서는 상황이 그런 거예요. 내가 존재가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내가 낮아진다는 것은 누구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말하는 대로, 명령하는 대로 내 삶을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것같이 어려운 일이 없는 것이죠. 심지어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밑으로 들어가는 것도 어렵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일들 중에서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만 살아간다면 아마 우리 인생은 더 행복하고 더 빛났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때때로 고난도 경험하고 어려움도 경험하고 힘든 시기를 경험하고 또 주변의 이웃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여러 사람들과 갈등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죠. 항상 저도 이제 운전을 하고 다니고 또 새로운 길을 갈 때는 내비게이션을 켜게 되는데요. 길을 잘 모르니까 그 길 방향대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길을 잘 안다면 어떻게 가야 되는 게 올바른 길인지 알겠지만 모를 때는 어떤 뭐 가르쳐주는 방향으로, 가르쳐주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에이, 내가 아무래도 이, 이 순간에는 여기가 괜찮겠지 하고서 갔다가 잘못 가는 경우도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제 도로를 보면 이렇게 바둑판처럼 돼 있지만 중간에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막히는 동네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무슨 생각을 처음에 했냐면, 어, 이 나라는 도로가 이 바둑판처럼 돼 있으니까 직진하고 뭐 좌회전하고 우회전하다 보면 무조건 큰 길이 나오겠지. 그래서 길을 잃어도 아마 그렇게 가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한 적이 좀 몇 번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그래서 운전하다가 좀 차가 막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뭐 우회전하든지 좌회전을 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 다시 큰 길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몇 번 길이 막힌 적이 좀 있었어요. 그 동네가 아예 그냥 큰 길로 뚫리지 않고 딱 그쪽에서 막힌 동네들이 몇 군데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아, 모르는 길은 내가 아는 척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인생의 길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연세가 더 마-, 많으시고 많은 인생을 살았다 하더라도 아직도 우리의 앞날과 길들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뭐 때때로 우리가 병에 걸리거나 고통하게 되죠. 또 사고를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미리 알았다면 그런 일을 당하겠습니까? 철저히 준비했겠죠. 그렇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아짐의 훈련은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를 물어보는 연습 매우 필요하게 됩니다. 성경에 창세기에 이삭이 나오는데요. 이삭은 이 우물의 사건으로 굉장히 유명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무, 땅을 파면 그, 그 지역에는 물 구하기 어려운 지역에서 땅을 파면 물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양들도 먹이고 뭐 소도 먹이고 그랬겠죠. 그러면 꼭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시비를 걸고 이거 우리 땅인데 너 여기다가 왜 팠냐? 이거 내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싸웁니다. 그러면 이삭은 다투진 않아요. 양보하고 갑니다. 그래, 너 써라. 또 다른 데 가서 땅을 파는데 또 우물이 나오고 또 싸우면 또 다른 데로 가고 이렇게 양보하는 온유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이삭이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분쟁과 다툼보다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제가 살겠습니다. 제가 이 우물 하나 갖고 두 개 갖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랑 잘 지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삭은 파는 족족 우물이 나왔고, 그는 결국은 이제 주변 사람도 그렇죠. 아, 저 사람이 하는 일은 무조건 잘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방해를 하고 괴롭혀도 잘 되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그 사람들이 찾아와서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 너 같은 사람이 없는 것 같다. 너같이 이렇게 착하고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 어려운 것 같다고 말하면서 또 화해하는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그 출발이 뭐였냐면 낮아진 거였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겠다. 내 뜻과 내 방식이 아닌 주님의 방식으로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온유한 성품을 또 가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기도의 훈련이 매우 필요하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을 통해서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를 듣는 아주 중요한 이 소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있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 수만 있다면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어요. 그러나 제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이 온유한 기도죠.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보게 하셨고, 그가 자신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의지를 따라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대속을 이뤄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게 와서 배우라고, 내게 와서 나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스스로 말씀하시죠. 온유한 사람, 나는 늘 하나님 앞에 복종되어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실 때 그냥 우리 스스로가 그래 나 온유하게 살아야지, 나 오늘 좀 착하게 살아야지 마음 먹는다고 되지 않습니다. 기도가 필요해요. 훈련을 위해서는 꾸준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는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좋은 성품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근데 좋은 성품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고 여러분의 부단한 기도와 부단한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온유는 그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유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땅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 요즘에는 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너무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만 살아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온유한 사람이 필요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주변의 많은 사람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를 살펴볼 것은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는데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했어요. 온유하게 살면 땅 부자가 된다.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게 되고 잘 살게 될지 모르겠다 해서 일부러 착하게 살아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이 팔복의 기준의 이 복은 이 땅의 복보다는 좀 하늘의 복에 초점을 맞춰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천국을 상속받는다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만나는 위대한 인물들과 또 우리 인생에서 만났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이 땅에 목숨과 목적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목적을 갖고 살지 않았어요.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가질까? 얼마나 좋은 집을 가질까? 얼마나 좋은 차를 가질까? 얼마큼의 현금을 보유하는 사람이 될까? 내가 얼마큼 높은 것을 갖고 지위를 갖고 명예를 가질까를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이 온유한 사람, 믿음의 많은 온유한 사람들은 딱 한 가지만 봤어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내 터, 내 땅에 있는 것들을 기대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복들의 기준은 이 땅의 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 땅의 복들은 보면 돈이 많이 쏟아진다. 너는 예수를 잘 믿으면 총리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최고의 권력자가 된다. 예수를 잘 믿으면 하는 사업마다 잘 될 것이고 너는 죽을 때까지 아프지 않을 것이고 이런 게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얘기를 하지 있지 않습니다. 인생은 매우 짧습니다. 우리 역사가 많이 흘러서 지금 이천 년 되죠. 사실 예전에 뭐 기원전도 있었고 그렇지만 수많은 인생들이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땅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이백 년, 삼백 년 산 인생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는 처음에 나오지만 여러분 근대에 일어서 우리가 볼 때 어떤 사람이 뭐 이백 세, 삼백 세 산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역사를 볼 때 지금 이천 년까지 왔는데요. 지금 이천십구 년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왔는데 여러분 백 년, 이백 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짧은 시간입니까? 여러분 이 짧은 것에 목숨을 두고 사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죠. 우리 뭐 일제시대도 그렇고 역경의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믿음을 가졌는데 이유는 한 가지예요. 내가 오늘 죽으면 삼십 대에 죽을 수도 있고요. 사십 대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는 뭐 이십 대, 십 대에도 죽을 수 있겠지만 인생은 매우 짧지만 영원한 삶은 결코 짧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그 천국의 길이는 우리 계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산 인생을 돌아보세요. 그거보다 수십만 배, 수천만 배가 많은 인생이 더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 하늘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시면서 많은 사람을 향해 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하나님의 뜻을 향해 늘 낮아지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사시면서 이 온유함의 축복으로 장차 여러분이 임하게 될 그 천국에서 아주 많은 땅을 누리시는 기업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